근데 사장님, 사장님은 그 파이프를 시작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?
어. 많지. 더 정말 많지.
거기 중에 하나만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어, 이유가
네,
이유가 많지. 하나를 좀 얘기를 해주면, 그 여기 내가 우리가 가구 설치하고 있잖아.
네.
그 이제 배정을 내려주는 회사에서 전화가 한 통 왔어. 어, 나한테 고객님이 한 분 계신데 여기를 좀 내가 갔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왜 그러냐 얘기했더니 그 뭐 기존에 그 침대를 좀 내려줘야 하는데 뭐 기존 기사님께서 뭐 되게 퉁명스럽게 대했대나? 뭐 안 내려줬다나? 그래서 뭐 고객님 좀 많이 화가 나셨대. 근데 이들이 우리 팀이 또 우수팀이잖아, 친절로 따지면은. 그래가지고 뭐 알겠다 하고 갔어, 내가. 근데 가, 가서 봤더니 어, 이 고객님이 이제 애를 혼자서 키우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어머님이신데 좀 몸도 많이 불편해. 그래가지고 어 그랬지. 어 고객님 왜 뭐 무슨 일이시냐 그러더니 뭐 기존에 뭐 기사님이 오셨는데 기사님이 그냥 이거 조금 비용 줄 테니까 내려달라고 했는데 그냥 뭐 안 돼요 이러고 그냥 훅 하고 내려갔다는 거야. 근데 내가 봤어. 봤는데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매번 하던 거니까 뭐 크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었거든. 근데 기존 기사님이 왜 그냥 보시고 그냥 가셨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. 어 왜 이렇게 말이 길어졌냐면 이게 가구라는 게 되게 단순하거든. 되게 단순한데 사람들은 모르잖아. 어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이게 뭐 해체를 어떻게 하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또 나무로 만들고 또 제품도 무겁고 하다 보니까 이게 내가 어디 그냥 쉽게 내다 버리고 싶어도 오히려 이제 돈을 주고 버려야 되는 상황이 온 거야. 아니 뭐 당연히 폐기물과 돈을 주는 건 당연하지만 이 내 물건을 뺄 때도 오히려 이제 나 혼자서는 막 벅차고 어, 막 어찌할 바 모르니까, 아 그러니까 막 고객님들은 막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이게 고민도 많이 된 거지. 아무튼 그래서 그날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고객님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그 막 눈물이.
막 흘리시는 거야. 그래서 아니 왜 눈물을 흘리, 흘리실까? 그러니까 뭐 자기의 막 사연을 얘기를 하더라고. 아프다고. 아니 이거 조금 어 기사님한테 부탁을 했으면 어 뭐 비용을 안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해달라고 한 건데 아 왜 구태여서 이거를 기사님 같은 뭐 사람 처음 봤다, 너무 친절하시다 뭐 이러면서 막 우시는데 그때 또 한번 느꼈어. 아 이게 누구나 쉽게 해체해서 버릴 수 있도록 또 만들어야겠구나. 어 아무튼 그런 그것도 이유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? 아, 난 그렇게 생각을 해. 어 그러니까 누구나 쉽게 해체해서 어 뭐 버릴 수 있는, 그렇다고 해서 우리 가구를 버리라는 얘기가 아니라, 그러니까 조립도 쉽고 해체도 쉽고, 어 물론 이제 설치를 할 때 번거로움과 귀찮음이 있으니까 우리가 다 해주지만, 그래도 어 기사가 없을 때 나 혼자만의 힘으로 어 부대 조립이 쉽게끔 만들어야겠다 라는 생각에 뭐 타이프 가구를 하게 됐지. 음, 답변이 됐지?
네.
음.